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의 교훈은 요셉이 한결같은 태도로 주인을 섬긴다는 것을 주인이 알았습니다. 또한 주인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요셉이 하는 모든 일을 축복하셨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셉이 누명을 썼을 때에도 목숨만은 건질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어떠한 경우에서든지 한결같은 태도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모든 사람이 우리를 보고 형통한 자라고 인정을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창세기 40장 1절. 그 후에 애굽 왕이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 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위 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1절에 보시면 술 맡은 자라고 나옵니다. 애굽에서는 술 맡은 자는 종종 깨끗한 손으로 불렸습니다. 깨끗한 손이 암시하듯이 이 관원은 애굽 왕 바로가 가장 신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왕의 생명을 직접적으로 위협할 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부 왕들은 외국인들을 이 직위에 두고 자신에게 바치는 술에 독이 들어있는지 미리 마셔서 확인하도록 하기도 했습니다. 그 결과 일부는 암살하려는 독이 든 술을 마심으로 왕을 대신해서 죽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 관원은 왕의 측근이기에 큰 정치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인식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꿈을 해석해주면서 잘 되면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해서 풀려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것을 14절에 보실 수 있습니다. 1절부터 8절까지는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갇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요셉은 그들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감옥에서도 그 사람들을 섬겼습니다. 요셉은 감옥에 있었으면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 관원장이 다시 바로의 왕 곁으로 복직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졌을 것입니다.
9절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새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노라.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이 이러하니 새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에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당신이 잘 되거든 나를 생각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9절부터 15절까지는 술 빚는 관원장에게 요셉이 꿈 해몽을 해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관원장이 3일 후에 다시 복직된다는 그러한 좋은 꿈 해몽을 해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16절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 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위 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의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라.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먹으리이다 하더니 제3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술 맡은 관원장의 꿈 해석을 듣고 있던 떡 굽는 관원장은 요셉의 꿈 해몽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하여 떡 굽는 관원장도 요셉에게 자신의 꿈을 이야기합니다. 그랬을 때 요셉은 그 반대로 3일 뒤에 그 사람은 죽을 것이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합니다. 21절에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여서 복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요셉이 꿈 해몽을 해줬다는 것을 기억을 못합니다. 우리도 어려웠을 때에 나를 도와준 사람들을 기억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8절에 보시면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하고 요셉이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요셉은 두 관원장에게 자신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꿈을 해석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요셉은 감옥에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였더라도 하나님은 요셉을 항상 기억하셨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창세기 41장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